2019 고2 모의고사 9월 39번 문제. 원래 문장 넣기 문제였는데 뭐 전형적으로 이제 문장 넣을 수 있는 곳 바로 선생님이 이렇게 표시해놨지. However 이 부분을 이용해가지고 이제 문장 넣기 문제가 나왔어. 그래서 뭐 이글 같은 경우 다시 문장 넣기는 나오지 않을 거고, 그리고 이제 순서로 나오기는 선생님이 좀 그런 것 같아. 그래서 이걸 뭐로 나오면 좋냐? 어휘 문제로 나오기가 참 좋은 것 같아. 어휘 문제로. 그래서 이제 어휘 문제에 나올 수 있는 부분들을 선생님이 이렇게 초록색으로 박스 표시를 해놨다. 이 부분에 있어가지고 어휘 문제 꼭 대비를 잘했으면 좋겠고, 늘 하는 얘기지만은 어휘 문제는 또 언제든지 빈칸으로 나올 수가 있어. 이 어휘에 나올 수 있다는 이 부분들을 이용해서 그거 명심했으면 좋겠다. 자, 그리고 이거 전체적으로 이렇게 보면 사실 이게 처음에 이제 배경이야. 물리학 이야기를 해. 응? 근데 물리학 이야기는 사실 배경을 설정하는 거고, 진짜 하고 싶은 주제는 선생님이 이렇게 주황색으로 형광펜 친 부분, 얘가 이제 진짜 주제문이라고 하겠다. 그래서 물리학에서는 좀 이제 대조적으로, 물리학과는 대조적으로 이제 태도와 가치는 이러하다, 이런 식으로 이야기를 끌고 간다고 하겠다. 자, 그러면 한번 살펴보자. In physics, 물리학에서 상대성 원리는 요구합니다. 봐, that절, 명사절이지. 모든 방정식, 그 물리학의 법칙을 묘사하는 그러한 모든 방정식이 have the same form, 똑같은 형태를 가져야 한다고. 뭐와는 상관없이? 자, 밑에 나와 있지? 관성 좌표계와는 상관없이. 자, 그러니까 쉽게 얘기해서 관성에 상관없이 어쨌든 똑같은 형태를 가져야 된다는 거야. 모든 방정식은. 자, 이게 어디에서의 얘기지? 바로 물리학에서의 얘기야. 자, 이 똑같은 꼭 기억을 해라. 이게 어떻게 보면 이제 주제가 되는 얘기하고는 이제 대립적인 딱 개념이거든. 자, 그래서 그 공식들은 should appear identical, 동일하게 보여야 합니다. 왜? 똑같다고 했잖아. 그러니까 동일하게 보여야지. 누구에게? 어떤 두 명의 관찰자에게 똑같이 보여야 하고, 그리고 그 똑같은 관찰자에게 동일하게 보여야 합니다. 자, 어떤 상황에서? 다른 시간과 공간에서. 그러니까 그 똑같은 관찰자에 있어서도 다른 시간과 공간에서 똑같이 보여야 된다. 자, 그러니까 물리학에 있어서의 포인트는 이러한 모든 방정식이 똑같이 보여야 한다. 어떤 조건에 상관없이. 이게 물리학이야. 근데 이제 물리학 얘기를 하는 게 아니야. 바로 이제 진짜 하고 싶은 얘기는 이 얘기지. 태도와 가치. 자, 그러나 하면서 이게 딱 대립이 이루어지지. 자, 이제 논점이 완전 바뀌는 거야. 자, 태도와 가치는 하지만 주관적입니다. 우선. 그렇지. 자, 물리학은 어땠니? 객관적이잖아. 이렇게 똑같다라는 것은 무슨 얘기야? 어떤 상황에서도 객관적으로 그 답이 똑같아야 된다 이 얘기인데, 태도하고 가치는 주관적이래. 그리고 그러므로 그들은 어떻게 돼야 돼? 이 태도와 가치는 쉽게 변경됩니다. 뭐 하도록?
우리의 계속해서 변화하는 상황과 목표에 맞도록 쉽게 변형됩니다. 왜? 주관적이니까. 태도와 가치는 주관적이니까 그때그때 상황에 따라서 그에 맞게 변경이 된다는 거야. 자, 따라서 그러다 보니까 자, 그 똑같은 일이 can be viewed, 보여질 수 있습니다. 지루한 것으로서. 한순간에는. 그러니까 한순간에는 지루한 것으로 보여질 수 있습니다. 그리고 그 똑같은 일이 can be engaging, 매력적으로 보일 수 있습니다. 다음번에는. 왜? 상황에 따라서 바뀌니까. 그렇지? 자, 그래서 이혼, 실직, 그리고 암은 can seem devastating, 매우 충격적일 수 있습니다. 한 사람에게. 하지만 be perceived, 인식될 수 있습니다. 어떤 기회로, 성장에 대한 기회로서. 누구에게는? 또 다른 사람에게는. 자, 뭐에 따라서 whether or not the person is married, 그 사람이 결혼을 했는지 아니면 고용이 되었는지 건강한지에 따라서 어떤 한 사람에게는 그게 아주 충격적일 수도 있지만 또 다른 사람에게는 그게 삶에 있어서 성장을 위한 기회도 될 수 있다는 거야. 이렇게 주관적이라는 거야. 자, it is not only beliefs, attitudes and values. 그런데 단지 믿음, 태도, 가치만이 아닙니다. 뭐가? 이거는 강조용법이네. 뭐가? 주관적인 것은. 그러니까 주관적인 것이 믿음과 태도, 가치 말고 또 있대. 그럼 뭐가 또 주관적으로 이렇게 바뀌느냐? 우리의 뇌는 편안하게 우리의 인식을, 우리 물리적인 세계의 인식을 바꿉니다. 자, 뭐 하도록? 자, to suit our needs. 우리 필요성에 맞도록. 그러니까 우리의 두뇌가 편안히 바꾼대. 우리의 물리적인 세상에 대한 인식이 우리의 필요에 맞도록 이렇게 바꾼다는 거야. 알겠지? 이것도 잘 체크해야 돼. 물리적인 세계의 인식도 우리 필요에 맞게 맞춘다. 어? 그러니까 앞에서 얘기했잖아. 우리가 주관적이라고 하는 거는 우리가 흔히 생각할 수 있지. 믿음, 태도, 가치는 누구나 주관적이라고 생각할 수 있잖아. 그거는 당연히 주관적이지. 그런데 그것만 주관적인 게 아니다. 뭐도 우리의 뇌도 이 물리적인 세계에 대한 인식을 우리 필요에 맞게 변형시킨다. 이건 거야, 이거. 그래서 우리는 we will never see the same event. 결코 그 똑같은 사건을 보지 않을 것입니다. 똑같은 사건과 자극을 보지 않을 것입니다. In exactly the same way. 그 똑같은 방식으로. 어떻게? 다른 때에. 자, 다른 때에 똑같은 방식으로 보이는 건 뭐였어? 바로 물리학의 방정식이었지. 그러나 뭐다? 실제적으로 뭐 믿음이라든지 태도라든지 가치 이런 것들 또는 우리의 뇌는 다른 시간에 똑같은 것으로서 이러한 사건과 자극을 보지 않을 거다. 이렇게 마무리가 된다고 하겠다. 자, 그래서 사실 이거 어휘 문제로 아주 적극적으로 추천하고 혹시 빈칸으로 이제 적합하다고 한다면 선생님 봤을 때는 이 부분, 그 다음에 또 마지막으로 나와 있는 이 부분이지, 이 부분이 아주 특히 빈칸으로 좋지 않겠나 그렇게 생각한다. 전체적인 단락 구조는 이제 배경을 설정했고 그거에 대한 이제 주제를 드러냈고 주제에 대한 구체적인 설명을 한 다음에 마지막에 주제를 반복하는 그런 부연 구조를 가진 전형적인 단락이라고 하겠다. 자, 그래서 39번 여기서 마무리하겠습니다. 수고했습니다.